안녕하세요. 시니어 포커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마음속으로는 걱정하지만 쉽게 꺼내지 못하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치매, 그리고 알츠하이머 초기 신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하지만 단순 건망증과 치매 초기 증상은 분명히 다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는 나는 괜찮겠지? 요즘 이상한데. 혹시 나도? 부모님이 요즘 자꾸 잊어버리시는데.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불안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점검하고 필요하면 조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기준을 바탕으로 한 알츠하이머 의심 체크리스트 열 가지 질문을 오늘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당신 자신과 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친한 친구나 가족의 이름이 순간적으로 생각나지 않는가? 나이가 들면 누구나 단어가 금방 생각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에 기억 저하는 조금 다릅니다. 정상적인 건망증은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잠깐만. 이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떠오르거나 주변에서 힌트를 주면 금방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에는 힌트를 줘도 기억이 돌아오지 않고 얼굴과 이름을 연결하는 기능 자체가 약해집니다. 손주 이름을 까먹고 며칠이 지나도 여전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이 삼 개월 이상 반복되면 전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전에는 쉽게 하던 일이 갑자기 어려워졌는가? 십 년, 이십 년 동안 항상 하던 일을 갑자기 어렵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리, 청소, 은행 업무, 장보기 같은 일들입니다. 단순 건망증은 과정 중에 작은 실수가 생길 뿐 결과는 해내지만 치매 초기에는 아예 어떻게 해야 했는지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하던 집안일들이 갑자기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뇌의 실행 기능이 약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요리 가계부 정리 같은 순서 있는 일이 자꾸 꼬이는가? 라면을 끓이는데 물을 붓지 않고 불부터 켜거나 가계부 숫자를 똑같이 여러 번 틀리거나 설거지를 하다가 무엇부터 해야 하지 하고 멈추는 상황들. 이런 일들은 뇌의 집행 기능이 약해졌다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순서는 기억하는데 실제로 해보면 과정이 어긋나고 생각이 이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최근 육 개월 새 자꾸 늘어났다면 초기 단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복용 중인 약이 기억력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수면제, 항불안제, 항히스타민제, 일부 진통제 등 노년층이 자주 복용하는 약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약을 먹고 나서 며칠 동안 몽롱하거나 기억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느낌이 있다면 치매가 아니라 약물성 인지저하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약을 조절하면 대부분 호전되므로 의사와 약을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여러 일을 동시에 처리하기가 어려운가? 멀티태스킹은 뇌의 전두엽 기능에 의해 이루어지는데 이 기능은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에서 가장 빨리 약해집니다. 티비를 보면서 음식이 타거나 전화 받으면서 숫자를 적다가 반복해서 실수하거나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면 머리가 복잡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 건망증은 복잡할 때만 생기지만 치매 초기에는 단순한 두 가지 일조차 버거워집니다. 여섯 번째, 술을 예전처럼 마시지 못하고 금방 몽롱해지거나 판단력이 흐려지는가? 나이가 들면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지고 뇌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예전과 같은 양을 마셔도 더 쉽게 취하고 다음날 기억이 흐릿해지고 판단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 변화가 갑자기 찾아왔다면 뇌 기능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술 마신 뒤 기억이 공백처럼 사라지는 경우가 늘어난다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성격 감정 기복이 예전과 크게 달라졌는가? 평소에는 절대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전엔 잘 웃던 분이 요즘은 이유 없이 예민해졌어. 이런 변화를 가족이 먼저 느끼게 됩니다. 알츠하이머 초기에는 전두엽 측두엽의 기능 변화로 인해 감정 조절 능력이 낮아지고 짜증, 불안, 예민함 같은 감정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게 몇 주, 몇 달 지속된다면 단순 스트레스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사소한 일에도 지나치게 불안하고 걱정이 많아졌는가? 문을 여러 번 확인하거나 약을 먹었는지 반복해서 묻거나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불안하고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것은 인지 저하와 함께 나타나는 대표 증상입니다. 이 불안은 단순히 걱정이 많은 성격이 아니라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져 스스로 자신을 믿지 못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변화가 삼 개월 이상 이어진다면 전문 상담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수면 패턴이 바뀌었는가? 새벽에 자주 깨거나 낮잠이 늘어났는가? 알츠하이머 초기에는 수면각성 리듬 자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새벽에 반복적으로 깨고 낮잠이 길어지고 밤낮이 뒤바뀌거나 밤중에 집안을 돌아다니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단순 불면증은 스트레스나 생활 패턴 때문이지만 치매 초기의 수면 변화는 리듬 자체가 흔들린다는 점이 다릅니다. 열 번째, 예전에는 좋아하던 취미가 전혀 즐겁지 않은가? 산책, 운동, 손뜨개, 친구 만나는 것, 텔레비전 보기. 예전엔 즐겁던 활동들이 갑자기 흥미가 사라지고 무기력해지고 집에만 있으려고 한다면 이것은 알츠하이머 초기의 대표적 증상입니다. 우울증과 비슷하지만 우울증은 슬픔, 눈물, 자책감이 동반되고 치매 초기에는 감정이 무뎌짐이 특징입니다. 이 증상이 일에서 이 개월 이상 지속되면 간단한 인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더 이상 숨기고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상의하고 미연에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과 가까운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큰 걱정을 덜어주는 힘이 됩니다. 시니어포커싱 제공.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